저는 오늘 머리 숫자를 사랑하는 국본의 머리 숫자를 채워주려고 사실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우파들의 성향이 저하고 조금 뉘앙스가 맞지 않아가지고 마이크를 안 잡는 게 옳다 싶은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화라는 촛불난동이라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라는 이런 민주화의 이름으로 어마어마한 좌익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우익 세력 찾기가 정말 가물에 콩나듯이 우익이 없습니다. 여러분, 윤석열이가 우익인가? 우익입니까? 윤석열이가 우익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날조수한 윤석열이가 우익입니까, 여러분? 한동훈이가 우익입니까? 이재명은, 문재인은, 조국은 다 같은 놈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의 생각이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 태극기 성조기 있던 사람들하고는 코드가 잘 맞지 않아가지고 저는 연설을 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국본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였는데 이제 우리가 정상적이면은 박근혜 대통령을 날조수사한 그 촛불 난동 패거리들을 이분법적으로 척결해야 되는데 워낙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혼란이 와가지고 그리고 방정식이 복잡해져가지고 간단한 대답을 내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그 고민을 이해를 합니다. 고민을 이해를 합니다. 지금 암정덩어리 윤석열이라도 붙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저 고름덩어리 윤석열이라도 붙들고 있어야 되는가? 이래 생각하는 사람들이 보수 우파의 90% 이상 됩니다. 그 정도로 우익이 몰락했습니다. 그런 고민하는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고민하는 사람들이 남아있는 곳이 그래도 국본입니다. 뭐 윤석열 만세 부르면 대한민국 나아집니까? 대한민국 우익이 살아납니까? 아닌 밤에 어느 우익 대통령이 아닌 밤에 국회가 빨갱이 소굴이라도 치더라도 저렇게 어설프게 계엄을 해서 빨갱이들에게 불맞은 짐승처럼 달려들게 만든 그런 어설픈 윤석열이는 우익이 아닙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려면 확실하게 하든지 아니면은 우익의 대표가 되지 않든지. 우익은 어떤 우익인가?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우리처럼 민주화 세력에 대해서 목에 칼이더라도 강고하게 싸우고 박근혜 대통령을 지키고, 문재인이가 날조수사, 특검이 날조수사라면 그렇게 수사하면 안 돼요 하고 사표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우익입니다. 여러분, 권력을 위해서 빨갱이 문재인 밑에서 마지막 연약하지만 마지막 우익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을 날조수사로 사법살인, 사법반란한 그 인간 나는 인정 못해요. 너희들이 아무리 만세를 불러도 나는 만세 못 불러. 왜? 제정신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본에서 그 작은 목소리가 미세 하나만 남아있는데 그것도 너무 간당간당해가지고 밤에 잠이 안 옵니다. 윤석열이가 가도 된다고 잠이 안 오는 게 그건 죽은 목숨이야. 죽은 목숨이야. 뭐 이재명 대통령 걱정도 안 해. 그 죽은 목숨이야. 조국이, 문재인, 이재명, 윤석열, 한동훈 이미 역사에는 그놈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촛불 폭동으로, 사기 탄핵으로, 날조수사로 촛불 들고 지랄할 때 이미 죽은 귀신이 다 된 겁니다. 여러분. 그따위 겁나가지고 핑계 들고, 여러분 이재명 그놈도 죽은 놈이야. 조국이랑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날조수사라고 촛불 폭동한 놈들은 망국의 귀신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대한문에서 강제국 국정원 할 때 그런 정신으로 태극기 성적이 들고 싸웠는데 뭐 반문연대 한다면서 윤석열을 지켜, 문재인을 지켜, 한손 건너 문재인 홍위병이 되면 되나? 한손 건너 부정선거 잘해야지요. 민주공 사무총장 잘합니다. 4.15 선거가 끝났을 때 민주당 사무총장과 내가 삼성역에서 코로나 때 사람 50명 미만 집회할 때 4월 15일 3일인가 지나가 4월 18일 날 삼성역에서 최초로 4.15 부정선거는 사기선거다 최초로 연설한 사람이 납니다.
뭐 부정선거 팔아가지고 황교안이 부정선거 팔아가지고 윤석열 만세를 불러. 똑바로 하란 말이야. 똑바로. 똑바로 하면 누가 뭐라 하지 않아. 똑바로 하면 틀려도 괜찮아. 황교안이가 요즘 윤석열 지킨다고 지랄 발광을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 권한 대행할 때 황교안이가 저항한 적이 있나요? 법무부 장관으로서 탄핵은 부당하다, 부당하다, 다시 사유서를 쏘라. 나는 부당하다 생각해. 탄핵이 몇 개월 늦어집니다. 몇 개월 늦어집니다. 촛불 빨갱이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낼 때 찍소리 안 하고 도끼를 깔아준 놈이 누굽니까? 황교안입니다, 여러분. 이놈이 부정선거 가지고 자기 탄핵 원천 무효 집회를 개매시킨 놈이 황교안입니다, 여러분. 그 전광훈이 반문연대 이름으로 탄핵 무효 집회를 개멸시킨 놈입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는 태극기 성조기를 들고 트럼프 대통령 정신으로 빨갱이들은 안 된다, 사기꾼은 안 된다, 무책임한 놈은 안 된다, 사기 탄핵한 놈은 안 된다. 그게 태극기 성조기를 들 자격이 있는 거 아니에요? 태극기가 성조기가 엄청나게 왜곡돼 있어가지고 기분이 안 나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제 몇 개월이 지나면은 가짜 태극기, 가짜 성조기, 태극기 성조기 들고 사기 탄핵 날조 수사한 놈 만세 부른 놈들, 태극기 성조기 들고 부정선거 팔아 사기 탄핵 원천무효 집회를 붕괴시킨 놈들, 멀지 않아 심판될 역사의 심판대가 가까이 왔습니다, 여러분. 나는 그것은 우리가 한 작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는 종교가 없지만 이 대한민국의 땅과 하늘을 지키고 있는 역사의 신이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낸 사기 탄핵 세력, 촛불난동 세력을 심판하는 기적과 같은 역사가 시작됐다고 나는 믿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숫자가 많지 않지만 정신없는 태극기 들고 주사파를 섬기거나 태극기 들고 사기 탄핵파를 섬기는 정신없는 것들을 몰아내는 역사의 심판이 곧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기뻐하고 즐거워합시다. 여러분, 가장 힘든 것은 우리가 정신줄을 놓아버린 겁니다. 6년 7년 민주홍 사무총장 연금 깨가지고 집회하고 있어요. 연금 깨가지고 마지막 순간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사기 탄핵은 원천무효고 사기 탄핵 날조한 놈들은 사법 반란범으로 처벌하고 촛불 들은 놈들은 군중 반란범들로 처벌하고 태극기 성조기 들고 이승만 박정희 이름 팔아 우위를 괴멸시키는 이놈들을 몰아낼 그날까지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있는 것, 그 정신만 차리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혁명처럼 우리도 태극기 혁명, 짝퉁 태극기가 아니고 진짜 태극기 성조혁명을 우리가 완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엄청 힘든 연설입니다. 전부 태극기 들고 주사파 사탄파 쫓아가는 거 보니까 정말 성경에처럼 야, 저놈들의 군대는 어마어마한데 우리는 메꾸기만 하구나. 야, 우리는 이제 다 죽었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직 우리만이 진실과 정의의 법치와 애국에 기반된 태극기 혁명을 완수할 수 있다는 걸 결코 잊지 마시고 끝까지 싸웁시다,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부활하고 태극기 혁명이 성공하는 그날까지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지금까지 6년 7년 외롭게 지켜온 대로 더욱 외로워지더라도 열심히 싸워 싸워 이깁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연설 안 해야 되는데 연설 좀 하라고.
네, 애국가가 나오고 있어서 잠시 방송을 중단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연설 안 하고 오늘 방송 좀 하러 왔습니다.
네, 잠시만 기다렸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설했습니다. 고맙습니다.